여보세요. 언니야. 새로 보여?
뭔가 네 표정 보니까 느낌이.
<laughs> 준이 준비되면 타일러 내가 동시에 보여줄게.
그래, 우리 준비됐어. I'm ready. We are ready.
약속, 언니야 약속.
뭐?
어떤 게 나와도 예뻐하기를.
야, 너 당연한 거 아이가?
어떤 게 나와도. 오케이, 한디.
응, 아들이 아들, 아들인가?
타일러, ready? One, two, three 하면 타일러 동시에 할게.
이제 박수해, 이준이. 박수, 그렇지. 이제 박수 치고.
아, 짝짝짝 짝짝짝.
알았다.
자, 첫 번째 둥이는 <laughs> 아, 왜 이렇게 하나, 둘.
진짜? 진짜가? 진짜로? 맞나?
<laughs> 드디어, 드디어 나도 딸 엄마다. 언니야, 나도 딸이야. 아니, 그리고 나머지 우리 둥이 이 번, 둥이 이 번 할게. 타일러가 보여줄게. Can I? 오케이.
이 번, 이 번.
둥이 이 번 갑니다.
음. 와, 이제는 박수, 박수.
둥이. 박수! 둥이 이 번 갑니다. 하나, 둘, 셋!
네.
셋!
어? 아, 거짓말. 거짓말. 아, 아, 진짜로?
언니야. 어.
아니, 아니, 아들을 안 했나?
그니까 나도 그 반응이었다니까. 내가 타일러한테 거짓말하지 마. 장난치지 마.
야, 아니, 아니, 진짜로?
아, 진짜 말도 안 되지. 아, 진짜 말도 안 돼. 어떻게 이런 일이 다 있냐고. 진짜 말도 안 되지.
달러베어리, 뭐라고 하면, congratulation!
Oh, thank you.
아니, 이거 처음에 왜 아들이라 나왔어?
그게 있잖아. 피검사인데 그게 조금이라도 남자 디엔에이가 근처에 있거나 묻으면 남자로 나와. 말. 근데 그게 정확도가 구십구 점 구 퍼센트거든? 근데 우리 애들이 아니 진짜 이거 반전 반전 아니야? 나 진짜 막 어?
니 됐나?
다들 울고 난리야. 오해라고 난리였지. 아니 딸들은 best friend 아이가 우리처럼.
소리 질러, 뻥뻥뻥뻥.
아니 근데 언니가 말도 안 되는 게
박수, 나온다, 박수! 정인씨 박수! 두 번째는 당연히 아들인데 내가 포장 어떻게 해야 되지?
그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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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근데 나도 걔 아 나도
이러고 있었는데, 아니, 근데 확실한 건, 확실하대, 병원에서 확실하대. 책임질 수 있냐 해봐라. 병원한테 책임질 수 있냐고. 소리 질러, 뻥뻥뻥뻥.
<laughs> 자, 약속 약속 하나. 어떤 성별이 나와도 우리는 조카를 사랑할 것을 변함없습니다.
왜, 왜 불안하게 왜 그래요?
<laughs> 아니 타일러 나한테 그 말했거든. 어떤 성별이 나와도 사랑할 것을 약속합니다. 그래서 내가 오케이 했는데 일단은 제가 먼저 하나 보여주고 타일러가 보여줄게요. 나 오열했다.
아, 아이패드로 할 거야.
아, 준비, 준비된 말이야. 하나, 아니면 하나, 둘, 셋 하면 내가 옷, 옷을 들게.
일단 일단 첫째 먼 다른 한 명 먼저.
오케이. 어, 어, 울었잖아. 나 진짜 딸 엄마다, 이제. 나 딸 엄마. 이제 됐다. 이제 됐다. 근데 한 명 더. 하나, 둘, 셋.
진짜로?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게 말이 되냐고. 아니, 이거 병원에서 실수한 거 아니냐고. 아니, 나 저 손 덜덜 떨리다. 내가. 나 타일러한테 장난치지 말라고 다 열 번 했어, 진짜. 아니, 이게 말이 돼? <laughs> 아니, 진짜 나도 그 반응. 아니, 아니, 이게 말이 돼? 아니, 아니 이게, 아니, 이게 반전의 반, 이거 어떻게, 아, 이런 일.
아니 요즘 어떻게 이런
어, 나 타일러한테 타일러 차 사준다 그랬어. 그래서 다 고르서 다 골라오라고. 오늘. <laughs> I told her I upgrade your car. <laughs> 감사해요. 놀랄 준비해리. 그리고 우리 일단 약속. 어떤 성별이 나와도 우리 조카를 사랑하자.
어. 아, 언니 하지 마.
이거 사랑하고.
<laughs> 나, 나, 나 눈물 나.
어, 일단 내가 옷을 하나 보여주고 타일러 보여줄게.
구름아.
<laughs> 지금 조용히 해. 우리, 우리 예민하다 지금. 첫 번째 둥이부터 공개할게.
어, 언니. 응. 하나, 둘, 셋.
일단
언니, 끝났다.
나 여기서 나 진짜 나 오열.
야, 끝.
그리고 일단 두 번째 둥이도 일단은 뭐 공개를 할게요. 우리
이미 끝났어요, 저는.
하나 둘 쓰리.
One, two, three. 진짜로? 아니.
아니 나 진짜 아니 이게 어떻게 말이 되냐고.
아니, 그리고, 아니, 근데 언니가 지금 첫 번째로 딸 꺼내줬잖아. 그래서 내가, 이 언니가 두 번째는 분명히 아들일 것 같은데 왜 첫 번째부터 딸을 했지?
어. 근데 왜? 그니까 그니까 어. 아니 근데 나 나 나 진짜 나 안 믿겨가지고 있잖아. 아니 근데 이거 아예 맞아.
오! 아니, 쌍둥이보다 더 안 믿겨, 지금.
아니 그치. 근데 내가 아직까지도 난 솔직히 안 믿겨서, 왜냐면 딸 하나 아들 하나 내가 믿을 텐데 이건 너무 안 믿겨서
아니, 언니 얼굴에 딸이 없는데, 진짜.
솔직히 솔직히 나도 내가 아들 많다고 생각하거든. 솔직히 그러니까 있어도 내가 딸 하나 아들 하나라 생각하거든.
근데 나는 그냥 한 명은 있을 줄 알았어.
어 그니까 그니까 나도 어 진짜 야
어, 한 명, 타일러.
Thank you.
타일러도 울고 나도 울고 있잖아.
나, 나 솔직히 나도 이제 딸 하나 아들 하나 일 줄 알았어. 혹시라도 아들 둘이면은 내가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난 정말 모르겠는 거야.
아들 둘이면
지피티한테 물어봐가지고 거기서 답 알려줬어 나한테 지금 어떻게 말하라고.
아, 뭐라 하던데 거기서.
그래서 옆에다 띄워놓고 나 진짜 혹시라도 만약에 아들 아들 둘이면 나 진짜 이거 얘기해야겠다.
어, 근데 진짜 엄마한테 내 얘기하고 올게 이제.
어, 빨리 그래. 어.
오케이, 효자 살았다. 화이팅! 화이팅! 연락할게. 화이팅! 여보세요? 일단 엄마, 엄마 약속 하나 해. 약속.
뭐, 뭐.
어떤 성별이 나와도 예뻐하기.
아들만 둘이구나.
아, 일단, 일단 약속해라, 엄마.
그렇지, 그래. 아가 예뻐야지. 엄마, 그거, 엄마 손자, 손, 손자인데. 그렇네. 아이고, 아들만 둘이구나.
일단 내가 하나, 둘, 셋 하면 애기 보여줄게, 일단.
하나, 둘, 셋. 어, 핑크색이야. 어, 경우가 엄마 너무 축하해. 경우가. 엄마, 경우가, 엄마가. 어, 아들이든 딸이든 엄마 다 소중한 손자인데, 엄마 경우가.
딸이야, 딸이야.
축하해, 경우가. 엄마, 엄마, 너무 축하하고 감사하다. 어, 경우가, 경우가 엄마가 아들 둘이 또 너무너무 감사하고 행복하고, 나가 엄마가 네 둘이 가졌다 할 때 엄마 진짜 엄마 너무너무 걱정돼가지고 근데 아들 진짜 소중하고 나는 그래도 경욱이가 타국에서 딸 하나 낳아가지고 경욱이하고 위로하면서 살길 바래서 너무너무 다행이다 경욱아.
나도, 나도, 나도. 엄마, 그래도 쌍둥이 두, 두 번째 쌍둥이도 보여줄게.
경욱이.
두 번째 쌍둥이도 타일러가 보여준대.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어 그래.
어, 타일러. 엄마 하나, 둘, 셋 해봐.
어.
One, two, three.
하나 둘 셋. 딸 둘이야? 어?
어!
어머 이거 어떡하지? <laughs> 아 세상에 또 이런 일이 있어?
엄마 말도 안 되지.
너 그때 아들이라고 안 했나? 너 피검사에 구십구 퍼센트 아들이라고 했잖아.
어, 어떡해, 나 딸 둘이다.
어 경욱아 진짜 진짜 경욱 네가 너무너무 걱정했던 만큼 배로 더 기쁨이다. 그것도 피검사에 아들이라고 그랬는데 한 명은
응. 그러니까 우리도 아직까지 영문을 모르겠거든. 진짜 안 믿겨. 그래서 다음, 다음 주 초음파 때 더 확인해 보려고 하거든.
다 소중하지만 그래 나는 엄마가 엄마는 어차피 먼저 갈 끼고 네가 딸 하나 있어서 위로하면서 살길 바랬는데 발레를 뭐라 해 그래?
타일러도 울었지, 좋아서. 안 믿겨가지고. 타일러도 우리
<laughs> 달러 축하해. Congratulation. 너무너무 잘 됐다.
Oh, yeah, I'm happy it's girl too. All right, well, now you're on camera. So what do you think it is?
I mean, it's it's for sure two boys, hundred percent. I would put.
I think it's um I think it's two boys.
<laughs>
I want it to be a girl and a boy.
I would put I would put fifty dollars on it. It's a, two boys.
fifty dollars? I'll take that bet.
<laughs> Just because the way things are going, I think it's I think it's two boys.
It's two girls.
What? Wait, really?
Yep.
Oh my gosh, yay!
I'm so
That's so exciting.
Kimmy was very excited.
I'm so happy for Kimmy. <laughs> See, that, that's not even fair because you told me already that one of them was a boy. So I feel like I was led to believe correctly.
Yeah, I do, I do feel that way.
So.
We <laughs> thought it was a boy too.
Okay, you and Greg do this one. Me and Benny.
What do you do? You twist it?
Yeah, you see, no, other way.
<laughs> All right, are you doing the front or the side?
Yes.
The front.
Do front.
The front? Okay, are you ready?
Yes.
All right.
Do it. Why wouldn't we all do it at the same time?
Okay.
Because there's two babies.
Do you want to go first or you want us to go first?
You go first. Go.
You go first?
Go.
Hang on, hang on.
Okay, ready?
All right, everybody hang out a second.
The grand finale.
All right, ready?
You say three, two, one, two, one.
Three.
Okay, two, 잠깐, 잠깐, hang on, hang on, hang on. Mason do.
The bottom goes to the left.
This way.
Oh, I was doing the other way.
Yes. There's directions on it to see.
Yeah, oh, okay. Okay.
You have to twist it kind of hard. All right, ready? Three, two, one.
Oh my God!
You lied to us before.
We didn't lie.
They're both girls?
You're gonna be outnumbered! Girls' clothes are the best! Yay! Look at the Mason face.
Look at Mason.
Yay!
Good job! It's, it's crazy. We got boy results before.
I was gonna say.
This is gonna be great for him.
Really?
Yep.
Because he'll know how to treat girls.
Because he'll be the only, he's the first one, and he'll be the only boy.
Yeah.
No, unless you have another one.
Yeah!
You, you think which one is more accurate from N I P T test?
The second one has to be accurate, because if it doesn't read a boy, that means it only detected girls' D N A.
Uh, but what if they mistake switch with other result? This one.
This isn't a Lifetime movie.
Looking at them. Oh, these are cute.
<laughs>
Oh, they're so cute.
That's unfair.
They're purposely cute.
Oh, look at he's in stores going, oh, look at this little dress.
Look at how cute this little girl's.
Oh, I know, I know.
Now we get to buy little dresses.
But that's, that's.
I know. Oh.